안녕하세요. Reading Jesus10 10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109편에서 114편까지의 말씀을 통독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주의 종들이 섰습니다. 이 말씀이 지나가는 바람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요, 우리 가슴에 잘 박힌 못처럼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우리의 영의 양식을 삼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은혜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을 시편 본문을 보면 대부분 찬양시에 속해 있습니다. 특히 113편부터 118편까지는 탈무드에서 이집트의 할렐이라고 부르는데, 이 내용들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찬양으로 가득한 오늘의 시편을 함께 살펴보실 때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제사장이 새로 등극하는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왕은 시온산에서 왕권을 수여받습니다. 이 시온은 옛날 멜기세덱이 다스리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왕권을 수여받았다. 이 말은 다윗 언약을 따르는 새 왕이 제사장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왕직에 있어서 아주 독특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에는 왕은 왕이요, 제사장은 제사장이요, 선지자는 선지자로서 각각 독립적으로 기능을 하고 활동을 하죠. 그런데 오늘 시편에는 이 왕이 왕권도 갖고 있지만 제사장직도 겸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유일하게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참된 왕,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더불어서 그분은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셨죠. 흠없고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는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두 번째는 찬양받으시기 합당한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시편 113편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집트의 할렐에 속한 시편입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신 것에 대하여 찬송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들이 무엇을 찬송하느냐? 이 시편 113편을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 소유된 백성이라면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칭찬하고 찬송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찬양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어지느냐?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릴 대상은 누구냐? 혹은 그 영역은 어디이냐? 라고 질문할 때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이렇게 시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때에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표현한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 했던 이스라엘을 구속하신 하나님, 그들과 마찬가지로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를 그 피로 대속하시고 하늘의 기업을 상속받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찬양과 감사와 권능과 지혜와 존귀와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에 마찬가지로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흐름을 염두에 두시고 시편 본문을 통독하시겠습니다. 109편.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110편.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111편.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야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112편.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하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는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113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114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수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찬양을 한다는 것은 기계적으로 노래한다는 의미가 아니죠. 찬양을 하기 위해선 그 대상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알고 체험적으로 알아야 그 대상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교통 속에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달을 때에 비로소 우리 심령 가운데서 참된 찬양이 흘러나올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중요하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지식이 우리에게 체화되어서 하나님을 경험적으로도 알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 인생에 간증되게 하시고 우리 입술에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깊은 교통하심 가운데에 하늘로부터 능력 얻는 하루 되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